아 진짜 그 책에 그
브이아이피. 진짜 이거 약간 아, 네.
네.
다른 것만 있으면 딱인데 안 갖고 왔어? 부어 먹으면 되고. 나 견과류 있는데. 오, 좋아요.
음, 낙지젓갈, 간장게장, 내가 만든 쌈된장, 김치.
됐어, 이제.
고생했어.
어. 얘를
오십오야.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좀 기다려야 돼.
<laughs>
음, 음, 맛있어.
그래서
음, 음, 음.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예뻐.
맛있어.
고추 양이 많아졌어 또.
자기, 사랑해.
이거 상으로 꾸밀 수 있다니까. 한상 꾸밀 수 있다니까 언니. 양이 또 많아졌어 하다 보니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데코할 거 아닌가 봐. 양 조절 안 돼서 먹을 건가 봐.
진짜 행복하네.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우, 너무 맛있게 됐다. 됐다, 됐다. 소스 너무 응.
많이 드세요, 여보.
찍어 먹. 어. 이런 거는
누룽지탕 해줄까?
아니, 아니.
매일 먹을 수 있어. 삼시세끼 매일 먹을 수 있어.
여기다가 아니면은 녹차 부어가지고 이거랑 오차즈케 해 먹을까?
데코를 할 생각 없어? 그냥 제가 잘하는
맛있겠다.
응.
거라서요.
녹차 부었어요.
우와, 맛있겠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봐봐.
물 부어 먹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물은 안 부어도 돼요.
네네.
물에 물에 육수만 해도 그 돼요.
네.
물에는 물 부으면 안 돼요.
네.
육수만 해도 저기 간 돼요.
아, 네.
예, 물 부으면 안 돼요.
육수는 어디 있어요?
육, 예?
얼음, 얼음이 육수예요?
예, 예, 그게 예, 예, 간 다 돼요.
아, 아, 네. 지영아,
아, 좀 작게 말해.
둘이 있을 때는 오빠라고 해?
아, 진짜 작게 말하라고.
선배라고 안 해도 돼?
갈 뻔.
姫姉様、真っ青な異国の服を着てるの。まるで金色の草原を歩いてるみたい。
아, 진짜 웃기다.
노릇노릇해지면은 그때 드시면 됩니다.
찔 시키고 있어. 저 혹시 빠지 가셨어요?
똥딸기라서 조금 녹였다가 드시면 됩니다.
아, 네. 잘 지냈나? 어. 이거 뭐지? 이거 뭐라 하지? 꼬냐?
네.
네? <laughs> 군기 바짝 해야지. 우리보다 한 살 어린데. 어.
그러니까 엄마 그래야지.
그래, 누나들 앞에서 해야지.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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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머니, 제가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일단 먼저 갈게요.
네.
태어났을 때 왕의 자질을 가지고 태어났다.
왕. 어, 아.
아가야,
<laughs> 너.
너 정말 이렇게 할 거니?
스.
스바라시.
아. 이십 점.
마이너스 이십 점.
마이너스 이십 점.
올 건데. 음.
괜찮아? 또 만지라고? 알았어, 알았어. 드세요.
이거는 죽이고.
아, 죽 덜어 먹으라고. 드세요, 드세요.
성아.
음, 제가 덜어드릴게요.
짐 안 먹으려고 그래.
Can't lie. We know that from the evidence transfer.
사랑하는 정소영, Happy birthday to me.
아, 잠깐만 있어.
케이크 뭘 만들었니?
레몬 파운드 케이크요? 근데 아, 진짜 맛있겠죠? 제 생일이라고 형부가 해줬어요. 이런 형부 있나요?
자, 맛있게 드세요.
미쳤다, 미쳤다.
어? 이게 되게 좋은 거야.
뭐 이거 어떻게 좋은 척 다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사람.
응. 음, 그러니까 속내는 다를 것 같은 스타일.
응,
아, 근데 그런 사람들 진짜 별로지.
응, 맞아.
너무 싫어해. 음, 뭐 없는데 되게 맛있네.
나도 먹어야겠다.
음.
이건 어떻게 만든 피자예요?
그냥 그 생지도 피, 그 사과 그거 열 개 피고 위에 토마토 그 홀 있잖아, 캔.
응, 응, 음,
그거랑 치즈 올리고 후추, 올리브오일, 소금.
너무 맛있는데?
고맙습니다.
그래, 여기도요.
너 언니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너무 맛있나 보다.
조금만 줘.
자주 접하게 됐는데 그 속도 편하고 뭐 더부룩하고 이런 게 없고, 응, 좋아졌어 엄청.
그지? 나도 해산물 너무 좋아.
리즐링, 독일 리즐링.
아,
왜 그게 좋은 거야?
난 리슬링 좋아해.
음.
한 시간 전에 오픈해놨어.
<laughs> 너무 좋아.
아, 근데 케이크 진짜 맛있겠다. 무슨 케이크야?
이거 레몬 파운드 케이크에 피스타치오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 빻아서 만들었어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예쁘게 짜, 자른다.
잠깐 따라.
고맙습니다.
아,
심심해 코코밥.
이상한 말해 계속. 진짜.
이 룸서비스 좋네요.
맛있겠다. 와,
어, 예쁘게 안, 난 못 찍겠어. 언니랑 오빠가 찍어봐봐.
이거 하루 종일 이거 기본 빠지면
<laughs> 진짜 성질 나왔다.
어우, 야. 너무 맛있는데? <laughs> 손, 손가락 빨았는데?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생각보다 더 맛있다.
맛있어?
힘들긴 한데 이 친구가 진짜 많이 들어. 이 가방에 넣는 걸 알면 다른 가방 없고 있어. 이 친구가 요만큼만 들어갔어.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건 팔아도 되겠다. 진짜.
효연이 카페 열자. 가연이 최고.
오늘 가연이랑 이현이랑 맞춰 입은 거야?
정말.
언제 가냐?
그냥 해줄게.
어, 우리 하자 그냥.
내 거 너무
어, 저거 하나 시켜 먹자.
달라. 그 그거 시켜 먹을까?
어, 어, 저거 하나, 너 오면 시켜라, 저거.
저거 그냥 저거 저 저거 저거 달라.
저거 줘도 되니까. 어.
어, 저거 줘도 되는데.
뭐가 돼?
사장님 저거 하나.
사장님 저거 메뉴에 있어요?
<laughs>
저거 주세요.
네. 저희 저거 하나만.
너무 급해 나도.
냄새?
그래, 너 와. 또 시험 쳐야 되지 않아?
또 시험 쳐야 되나? 아, 왜 아직 안 떨어졌어?
언니야, 좀 기다려봐요.
이거 약간 어 진짜.
그럼 그 사람 건, 그 사람 나 챙겨본대?
어?
그 사람 내 거 챙겨봐.
아, 언니 거를? 어제 알려줬어.
어. 아, 그래?
어.
혜연 친구분.
재밌대.
나 언니 거
그냥 할 때부터
괜찮았어?
어.
노래랑 같이
아니 난 대기실에서부터 너무 예뻤어.
그래?
진짜 예뻐.
눈물을 그냥 흘리는 채로 냅두는 거야. 안 닦고.
어. 닦고 계속.
어.
약간 닦기 민망했는지.
진짜 경청
어, 어.
승현이 오빠? 음.
경청에 딱 그거였어.
어, 거의 쇄골까지 내려갔어.
<laughs> 맞아. 누구지? 승현이 오빠를 했나? 뭐 쇄골에 뭐, 뭐 맺혔다고.
진짜?
<laughs> 여기서 올랐구나.
여자도 손새가 너무 예쁘지 않아? 여자 한 명 자꾸 예뻐.
그래도 아까 내 거 예쁘다고 한 거.
아니 언니 나 결혼 반지 안 하려고 했는데 언니 거 웨딩 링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할까 말까 약간 고민했다니까 진짜로. 근데, 너, 근데 어떻게
너무 추억이다.
같아. 진짜.
그때 진짜 맛있었는데.
맞아, 진짜.
맞아.
나 에이코 너무 그리워. 에이코 근데 아직도 빈 곳이다.
어, 그 맞아, 맞아.
사실 잔당감도 조금 아주 조금 있는 편이라서 누구나 드시기 편하고.
민간초에서 자랑해.
<laughs> 자랑해야지. 민간이도 여기 엄청 오고 싶어해.
와보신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못 와봤어.
왠지 제가 낯이 익다 싶었어요.
저요?
그죠?
아, 민간이 아세요?
민간 셰프.
아,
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중간에 부추 소스를 꼭 같이 드시고 밑에 드레싱에 조금씩 적셔서 드시면 됩니다.
다현 결혼 축하합니다. 다현 결혼 축하합니다. 다현 결혼. 그럼 같이 불자.
같이 보자.
하나, 둘, 셋. 뭐야?